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장어 양념구이를 만들어 보려고 준비했습니다. 먼저 도마를 더럽히지 않는 파부터 먼저 썰어 놓고요. 파는 2등분을 먼저 한 다음에 쫑쫑 썰어줄게요. 이게 원래 쪽파를 쓰는 게 좋은데 쪽파가 지금 없어서 대파 대용으로 쓸게요. 자, 장어는 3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장어 3마리. 그러면 머리 부분을 일단 좀 잘라 줄게요. 머리 부분 버리지 않고 나중에 구워서 먹을 건데 이 후라이팬에 다 너무 커서 안 들어가니까 좀 잘라서 꼬리 부분도 좀 자를게요. 손질해서 이렇게 손질해서 고춧가루가 부드러운 게 없어서 고춧가루 한 스푼 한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진간장 2스푼 반, 3스푼 넣을게요. 물엿 한 스푼, 2스푼 넣습니다. 고추장 1큰술. 장어는 생강하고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장어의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생강청 티스푼으로 한 스푼 반 넣을게요. 맛술 2스푼, 후추 톡톡, 다진 마늘 1큰술, 참기름, 자, 참기름 1스푼 해서 섞어준 다음에 대파 넣어줍니다. 양념을 만들어 줬어요.
양념이 간이 됐는가? 달큰하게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자, 고기를 한번 구워 볼게요. 자, 먼저 초벌을 익힌 다음에 양념을 발라줄 거예요. 자, 한번 뒤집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불을 낮춥니다. 양념이 타기 때문에 양념을 바르면 불을 낮추고, 자, 양념을 발라줍니다. 뒤집어서 양념 발라주고, 자, 고기가 다 구워졌습니다. 그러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불을 끄고요. 잔열로 이제 다 익습니다. <clears throat> 접시로 옮겨 담습니다. 이제 자, 양념을 로즈마리로 플레이팅을 예쁘게 해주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바다장어 양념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